오늘 예뻐요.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아니었어요. 칭찬해요.
봉자예요, 이름이? 오봉자? 근데 왜 내가 인생의 원수야?
좋아한다. 내가 많이.
같이 밥 먹자.
먹고 싶은 만큼 먹어.
고마워.
난 너가 더 예쁜데?
되게 잘생겼어.
Sunlight shining down into my heart. Like a flower blooming softly when you smile. I finally found.
말을 해. 네가 뭐냐고, 어? 네가 뭐냐고.
그만하자. 아,
너는 또 뭐냐, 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너 민증 어떻게 뚫었어? 아마 보나마나 위조겠지. 무슨 장례식장 갔다 와니 정장까지 쫙 빼입고! 씨! 너 내가 전학생이라 참는데 조심해라. 한 번만 더 걸리면 상담실 직행이다.
뭐야?
동민이 할머니가 주신 거예요. 동민이랑 친하게 지내라고.
나 받을 자격 없어.
차차 만들어봐요.
닮았다, 그때 걔랑.
누구를요?
있어. 인생의 원수 같은 놈.
뭘 했길래 원수까지?
많이 먹어.
네.
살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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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아!
아이, 아무리 의도가 좋다고 해도 어디 가서 사람 패고 막 그러면 안 돼. 벌점 대신 주의.
주의하겠습니다.
Sunlight shining down into my heart, like a flower blooming softly when you smile.
치료 끝.
I finally found you.
아, 이거 가져가서 발라라 계속.
I assure you that my love can be undone now. So until the days run out of
고마워요.
뭐가?
time, my love
게시판에 글 올려준 거예요. 자신 있게 말하는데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아니었어요.
to
칭찬해요.
그 내가 한 거 아닌데? 그 엄청 훌륭한 그 어떤 분이 한 거지?
Sometimes when I'm dreaming of the stars, I think of you too.
아니 근데 애가 선생님한테 어디 칭찬이다 보다 너 애가 은근히 건방져.
When I would dive into the sky with you, oh yes, with you, I assure you that my love can be undone now. Love you, oh I love you. This is my, my love letter to you. I will come to
머리에 붙어 있어서.
지금 어디 가요?
쉬고 있어. 선생님이 할 테니까 너 여기다 두면 되니?
배웅해드릴게요. 병원 갈 시간이라.
이 시간에?
야간 진료?
음, 그래 그럼 같이 가자.
더 하실 말씀 없으면 가보겠습니다.
정해성, 너 자살 아닌 거 알잖아. 너 그때 옥상에 있었잖아. 너 정체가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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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선생님에겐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째, 국가에서 진행하는 작전에 적극 협조하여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한다.
아니, 잠깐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
둘째, 국정원 주도의 기밀작전 정보를 외부에 유출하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엄중한 법의 처벌을 받는다.
엄중한 법에 처벌이면 뭐 교도소요?
징역 십 년 이상. 생각할 시간 하루 드리겠습니다. 내일 뵙죠. 만약에요, 김현우 씨 살해한 범인이 현장에 선생님이 있었다는 거 알면 선생님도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아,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선생님한테 절대 피해 안 가게 할게요. 선생님이 저 이렇게 도와주시는 만큼 저도 최선을 다해서 작전만... 왜 그러세요?
Sunlight shining down into my heart, like a flower blooming
저 얼굴이 빨개요. 아니, 열나는 것 같은데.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softly when you smile. I finally found you.
아니 뭐 국정원 사람들은 다 막, 다 막, 막 이래요?
I assure you that my love can't be
아니, 제가 뭐 했다고.
정신 차려.
undone now.
넌 선생이고 난 학생이야. 아니 난 학생이고 넌 학생이야.
Till the days run out of time,
예?
아, 뭐야?
my love is here.
어쨌든 그 얼굴로 그런 멘트 삼가주세요.
I will come to
사람이 조심성이 없었어.
아니, 저번부터 왜 저래? 그 얼굴?
그럼 쉬울 줄 알았어요? 자, 악으로 깡으로 버텨.
와, 이 똥멍청이를 어떻게 하지? 은혜의 해는 아이가 아니라 여희라고 몇 번을 말하냐. 한글 너무 어려워. 그럼 쉬운 줄 알았냐? 아글깡으로 버텨. 다시 스승의 은혜.
갑자기 왜 웃으세요?
누가 생각나세요?
요원님 첫사랑? 뭐야? 누군데? 누구야?
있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누구냐니까? 말해줘요.
아휴, 그거 알아서 뭐해요?
그러지 말고 말해줘요. 나 궁금하면 잠 못 잔단 말이야. 어? 어, 비 온다. 오. 오봉자! 우산! 아이씨, 그 이름 부르지 말라니까! 잠시만요. 엄마, 나 이제 봉자 아니라고. 우산이 왜 한 개야? 엄마 센스.
뭔?
기다려, 빨리 가. 뭔 소리? 아, 어, 알았어, 알았어. 뭔 소리? 어, 죄송해요. 우산이 한 개라. 가실까요? 집이 어디예요?
Feel my heart loving most forever. Your one touch makes me fall for you. Together, I'm in love with you. Feel the glow as we shine forever. Your soft hands make me dream of you.
미쳤어요?
봉자예요, 이름이? 오봉자?
네, 원래 제 이름. 근데 왜 남의 이름 갖고 웃으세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오해예요, 오해.
제 이름이 앤틱하긴 해도 면전에서 그렇게 웃는 거는 좀 실례죠. 데려다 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 혼자 가세요.
아,
Together, I'm in love with you. Feel the glow as we shine forever. Your soft hands make me dream of you. My love is only. 긴장돼요?
많이 아니고 조금.
잠깐 와봐요. 오늘 아무 일 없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요, 오늘 예뻐요. 근데 그런 거 할 수 있다는 건 어떻게 알았어?
제가 원래 첩보 영화 많이 하고 근데 기분 탓인가? 말이 조금 짧아지신 것 같은.
우리 동갑이니까.
아, 그래요? 우리가 언제 호구조사했지?
음, 초등학교 때?
음, 그때. 초등학교 때요?
정확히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근데 왜 내가 인생의 원수야?
닮았다, 그때 걔랑.
누구를요?
있어. 인생의 원수 같은 놈.
그리고 이름을 왜 바꿨어? 난 봉자가 더 좋았는데.
근데 왜 이름이 혜성이야? 너도 개명했어?
작전할 때 본명을 쓸 순 없잖아.
오케이, 그럼 계속 혜성이로. 나는 봉자라고 부르지 마라. 죽는다.
근데 난 그 이름이 더 이쁜데, 봉자. 오수아로. 늦었다. 들어가라.
갈게. 혜성아. 이건 내가 어디서 본 건데 희망을 믿는 사람한테만 존재한대. 아버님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래야지.
내일부터 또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데 일찍 자.
뭐해? 내신비리 조사해?
너 나한테 카메라 달아놨냐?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너 전교사 되고 싶다며. 근데 왜 아무도 안 나서는 걸 굳이 이렇게 바보처럼 위험을 감수해?
아무도 안 나서니까. 전교사가 되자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거. 애초에 내가 이 길을 택한 이유, 내가 내 학생 지켜주자. 그렇다고 근데 도와달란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다만 이렇게 나 말릴 생각만 하지 마.
서명주가 알고 있어. 너가 내신 미리 조사하는 거.
상관없어.
학교에서 하면 위험하다고. 나가자. 그리고 나랑 같이 해.
그래도 돼?
짐 챙겨. 바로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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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같이 가. 야, 잠깐만! 잠깐만!
작은 창을 열어두면 방을 환하게 밝혀준 별빛 나를 비추네.
응. 응. 도희 원장.
두 눈을 감은 채 구름 위로 날아올라 바람에 내 맘을 담아 보낸다면 너에게 닿을까.
수아야.
내 그림자가 스쳐가면 내 이름을 크게 불러줘. 까마득한 하늘 가득히 별이 쏟아지는 밤 달려가서 손을 뻗으면 부서질 듯 나를 안아줘. 내 우주를 모두 너에게 줄게. 내 이름을 불러줘.
그럼 쌤이랑 찍은 사진은? 둘이 무슨 사이야?
내가 학교 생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 그리고 좋아한다. 내가 많이.
새벽빛 생각나는 Your smile, your voice, it shines within my heart. 점점 깊이 머물러져 And just being together I I'm in love with you.
Fill my heart, love you most forever. Your touch makes me fall.
잠깐!
야, 수아야. 뭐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야, 잠깐, 잠깐, 잠깐. 너 여기 왜 왔어? 팀장님도 같이 왔어? 우리 팀 전부?
그래, 왔다! 너 말리려고, 어? 나랑 니네 집 전부 다 같이 왔다! 너 생각이 있니, 없니? 아무리 화딱지가 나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막무가내로 너는!
하, 미쳐버리겠다, 내가 정말. 따라오지 말라니까 말을 더럽게도 안 들어요, 정말.
뭔 말이야?
어디야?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야, 일단 튀어.
자연스럽게. 응. 언제 일어났어?
좀 전에. 차 마실래?
Thank you. 어, 이게 아니지. 야, 너 괜찮네? 너 어제 어떻게 된 거야?
구치소 호송차에서 탈출했어.
뭐?
우리 아버지 죽인 거 서명주였어. 이거 어디서 났어?
약 사러 편의점 갔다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팀 좀 불러주라.
야, 어떻게든 빨리 가 좀! 미치겠네, 정말. 조금 믿고 갈게요.
넘겨! 넘겨! 여기서 뛰어내린다고?
응.
괜찮아. 빨리 가자. 잡아! 수아야, 너 얼른 가. 내가 유인할게.
아, 그래도.
나 국정원 요원이야. 너 애들 지켜준다며. 가서 애들 지켜줘. 얼른.
음, 음, 따뜻해서 되게 맛있다. 나 이거 다 먹고 하나 더 먹어도 돼?
하나 더. 많이 먹어. 먹고 싶은 만큼 먹어.
고마워. 다 똑같은 별인데 여기서 보는 건 다르다. 예쁘다.
난 너가 더 예쁜데?
몇 년 사이에 많이 변했네.
수아야,
어?
눈 감아봐.
왜?
감아봐.
나의 일기장 속 가득히 매일 적어놨던 그 이름, 마법의 주문처럼 내 맘을 담아 작은 창을 열어두면 방을 환하게 밝혀준 별빛 나를 비추네. 두 눈을 감은 채 구름 위로 날아올라 바람에 내 맘을 담아 보낸다면 너에게 닿을까. 내 그림자가 스쳐가면 내 이름을 크게 불러줘. 까마득한 하늘 가득히 별이 쏟아지는.